작년에 이중 하우스 안에 부직포 등 여러 가지로 덮었다가 망했거든요. 그 이유를 알았어요. 그래서 올해는 단단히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삼중 하우스 만들려고 업체에 견적을 빼보니까 팔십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기로 했어요. 수도관 사 미터짜리라 차에 안 실려 가지고요. 이 미터짜리로 잘라서 차에 싣고 왔는데요. 이거를 하우스 쫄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세 개를 연결해야 돼요. 그래서 육 미터가 되는 거예요. 하우스 쫄대로 들어간 돈은 총 팔만 팔천 원 들어갔습니다. 이 미터짜리로 자른 수도관을 세 개를 연결하는데요. 저는 일자 소켓보다 T자 소켓을 사용했습니다. 파이프와 파이프 사이에 파이프로 H빔형으로 다시 연결하면은 이게 힘이 좋아지거든요. 미리 박아놓은 굵은 알루미늄 파이프에 박습니다. 저렇게 양쪽으로 딱 박습니다. 완성됐죠? 이제 요 중간중간에 그 T자 소켓에 파이프를 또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. 파이프와 파이프 사이 간격이 일 미터라 딱 사이즈를 맞게끔 잘라서 끼워 주면 되겠습니다. 남은 이 미터짜리 파이프를 일 미터와 삼 미터 사이 이 미터 그 공간에 연결이 안 돼 있거든요. 그 연결 안 된 부분을 철사로 저렇게 묶어줍니다. 이쪽에도 고정을 시킵니다. 선인장들은 요 미니 하우스 만들어 주려고요. 시골에서 모짜리 하던 대나무 쫄대를 양쪽으로 두 개를 박아가지고 저렇게 묶어주거든요. 멋진 미니 하우스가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쫄대는 완성이 되었습니다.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하우스 안이 붉게 보이는 것은 제가 폐현수막을 엄청 큰 거를 공짜로 얻어왔거든요. 업체에서. 저거를 하우스 싹 다 덮은 거예요. 이중 하우스에. 저게 낮에는 좋더라고요. 햇빛이 덜 들어오니까 낮 기온이 안 올라가요. 작년에 사용했던 부직포를 가지고 선인장은 다 덮어줍니다. 지금 저 보이는 선인장들은 작년에 이 하우스 안에서 엉성하게 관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살아남은 것들입니다. 이쪽 저쪽 바람이 들어가지 않게 꼼꼼하게 바닥까지 부직포를 내려줍니다. 선인장 올려놓은 침대 프레임 위에는 찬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불이나 스티로폼 같은 거 다 깔았거든요. 부직포 폭이 좁아 가지고 하나를 더 덮으셨는데요. 이중으로 되어 가지고 더 안전빵입니다. 이제 비닐을 쳐야 하는데요. 아, 여기 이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. 이거 둘이 설치하면 금방 하는데요. 혼자는 이게 조금 힘들더라고요. 비닐 종류는 국산 장수 영 점 일오 밀리미터고요. 길이는 십칠 미터, 폭 칠 미터로 제가 직접 사이즈를 만들어 가지고 신청을 했거든요. 인터넷에 이 사이즈 가격을 보니까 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농협에 전화를 해봤는데요. 제가 조합원이라 농협을 통해서 사이즈에 맞게끔 구입을 하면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네요. 그래서 총 비닐값이 칠만 이천 원 들었습니다. 비닐이 두꺼워서 그런지 와, 생각보다 저게 좀 무거운 것 같아요. 자, 이제 혼자서 쳐야 되는데요. 하나 하나 이제 끌어올려 보겠습니다. 지금 사다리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. 제가 혼자는 아무튼 힘들어요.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한 사람 더 있으면은 훨씬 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키가 작아 가지고 지금 막대기를 가지고 들고 비닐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죽으라는 법은 없죠. 어째 어째 되든 간에 혼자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.
비닐이 생각보다 길어요. 지금 양쪽으로 여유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혹시나 싶어서 조금 여유있게 하긴 했거든요. 짧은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왔다리 갔다리 바빠요 지금. 이중하우스 폐현수막 덮을 때는 제가 쉽게 했거든요. 폐현수막은 비닐보다는 좀 가볍더라고요. 가벼운 것도 있고 배라서 끈에 묶어 가지고 끈을 당겼거든요. 근데 잘 딸려오더라고요. 이거는 안 돼요. 비닐은 잘 안 돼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직접 손으로 저렇게 했습니다. 이제 마무리로 접어드는데요. 마무리가 중요하겠죠. 꼼꼼하게 바람이 안 들어가도록 저렇게 다 밟고 위에 돌도 올리고 다 올렸거든요. 이제 마무리 되었습니다. 원래는 확실히 안 얼어 죽겠죠? 작년에 얼어 죽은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하나가 요거거든요. 양쪽 문이 네 개가 있는데 네 개를 그냥 닫기만 닫아놨어요. 그 사이에 바람이 솔솔 다 들어갔거든요. 원래는 요렇게 양쪽 문 네 개를 꼼꼼하게 비닐, 천 등으로 다 막았습니다. 난로 히터 없이 무가온으로 하우스 월동 준비 끝! 퍼펙트! 내년 봄에 보자.